KBS.
로블록스 9시 뉴스 방송됩니다.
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 KBS 한국방송.
안녕하십니까. 9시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왜 또 남의 집에 왜 테러를 했을까요? 나는 맨날 테러를 자꾸 하니까 짜증났더라고. 아, 그래? 테러하면 진짜 나빠. 너는 진짜 테러하면 진짜 안 돼. 그럼 너도 이제 또 피해자가 되거든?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. KBS 뉴스 이었습니다. 이었다고 했는데요. 그래서 레클부터는 다음 주에 레클은 차 박을 시에는 꼭 250만원으로 지정됩니다. 주역들을 피해야 됩니다. KBS 뉴스 이었습니다. 네, 2024년 8월 25일 일요일 9시 뉴스 마칩니다. 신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